반대? 아닙니다. 탄핵 무효입니다. 무효. 어, 탄핵 없어. 어, 탄핵 반대하는 게 아닙니다. 이거 무효예요, 무효. 세상에 있어서도 안 되는 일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어. 자, 오늘 삼일절 우리 애국 국민들께서 다시 한번 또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하는 일이 과연 대한민국을 구할 수 있을까? 이런 의문을 갖지 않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할 바를 다 하는 겁니다. 우리가 할 바를 다 해서 대한민국을 자유민주주의, 그리고 또 대한민국의 자유를 지키기 위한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할 겁니다. 우리는 대통령의 탄핵 무효를 의심치 않습니다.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 공화국이고 대한민국의 자유가 살아있다면, 그리고 대한민국이 진정 유권자인 국민들의 선택으로 대통령을 뽑을 수 있는 자유민주주의 공화국이라면 대통령은 반드시 다시 복귀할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아무것도 의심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뒤돌아보지 않습니다. 우리 자유 대한 애국 국민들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오늘 이 자리에서 할 것입니다. 자, 제가 탄핵 외치면 여러분들이 무효, 무효, 무효 세 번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탄핵! 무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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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핵! 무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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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핵! 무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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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분, 오늘도 저는 여러분들과 같은 위대한 자유대한 애국 국민들과 함께해서 너무나 영광스럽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같은 분들과 이 시대를 함께 살아가고 있다는 제 자신이 너무나 자랑스럽습니다. 우리 자유대한 국민들은 지난 반국가 세력의 지난 세 달 동안 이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모든 것을 다 해주셨고 그 위대한 여정을 지금도 밟고 계십니다. 오늘 대통령이 있는 서울구치소까지 다 같이 함께 하겠습니다. 중간에 포기하실 분들 괜찮습니다. 우리는 다 같이 이 자리에서 함께한 모든 자유 대한의 위대한 국민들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외쳐주십시오. 탄핵! 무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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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핵! 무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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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오늘 지금 출발합니다. 애국가 일 절만 부르고 출발하는데 여기 무슨 문인가요? 저 남대문, 예, 숭례문까지 저희가 행진을 할 수 없습니다. 인파 속에서 빠져나가야 됩니다. 숭례문 앞에서 모이는데요. 지금 애국가를 부르고 숭례문 앞, 앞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서 다시 일 차로, 차로, 일 차로로 행진을 같이 하겠습니다.
대표님, 학교에서 한 말씀 해주세요. 네.
불법 탄핵 각하하라! 불법 탄핵 각하하라!
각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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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대한민국 대통령 누굽니까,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자, 출발하겠습니다. 탄핵 무효! 출발! 출발! 출발!
윤석열! 윤석열! 대통령! 대통령!
윤석열!
이겼다! 얼마! 이기자! 이기자! 존경합니다! 수고했습니다! 우리가 이겼습니다! 대한민국! 대한민국! 대통령! 윤석열! 윤석열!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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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긴다!
언니 사랑한다.
선거범죄 주범은 판사들이다! 판사놈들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계엄은 정당하다! 탄핵을 각하하라!
탄핵을 각하하라!
다들 기운이 좋습니다.
불법 재판 구속하라!